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입니다. 오늘은 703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말두입니다. 이때 말은 사람이 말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경마장에서 경주를 하는 그런 말도 아닙니다. 한 말 두 말 할 때 그 말이죠. 그러면 10대가 한 말이죠. 약 18리터에 해당합니다. 참고로 1리터는 1000g입니다. 대, 대박, 대박은 표준어가 아닙니다. 한 대, 두 대 이게 모여서 10대가 되면 한 말이 됩니다. 대는 쌀보리를 되는 용도에 쓰입니다. 정육면으로 만들어져서 위쪽이 터져 있죠. 가운데 공간에 곡식을 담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두가 있는 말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누두입니다. 깔때기를 말합니다. 묵두. 묵두는 먹통을 말하죠. 먹통은 목공이나 석공이 먹줄을 치는 데 쓰는 나무로 만든 그릇을 말합니다. 각두. 각두는 밤나무, 떡갈나무, 도토리 이런 열매를 자세히 보면 아랫부분에 싸고 있는 술잔 모양의 받침이 있습니다. 그것을 각두라고 합니다. 고두, 쥐덫을 말하죠. 쥐를 잡는 데 쓰는 덫입니다. 두인, 큰 도장을 말합니다. 관인도장이죠. 오두미, 다섯 오자가 있습니다. 다섯 말에 쌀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얼마 안 되는 봉급을 말합니다. 오두미. 태산북두, 태산과 북두칠성을 말합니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을 태산북두라고 합니다. 두주불사, 술을 매우 잘 마시는 것이죠. 그래서 말술도 사양하지 않는다는 두주불사입니다. 북두칠성, 국자 모양으로 보이는 7개의 별을 말합니다. 일간두옥, 한 칸밖에 안 되는 작은 오막살이 집을 말하죠. 한말들이 말, 크기만한 작은 집이란 뜻입니다. 일간두옥. 그리고 일결삼두법도 보겠습니다. 이 말은 조선 효종 때 세법입니다. 전지일결에서 조세로 쌀 세 말을 거뒀다고 하네요. 전지일결이란 말은 전지 면적 단위죠. 그러면 두둔이란 말도 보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두둔을 편들어 감싸주거나 역성을 들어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둔할 때 여기에도 말두자가 쓰입니다. 그러면 말두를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말두, 부수입니다. 지부수죠. 총사액입니다. 아랫부분에서 역성을 들어준다. 이때 역성이란 말은 옳고 그름에는 관계없이 무조건 한쪽 편을 들어주는 것을 역성이라고 하죠. 우리가 농담으로 형편없는 사람 하면은 형에 대한 편을 들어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형편없는 사람, 이런 말도 농담으로 하죠. 역성. 그러면 위의 한자를 기억해 보겠습니다. 먼저 점이 보입니다. 두 개죠. 점점 강조하여 점. 그리고 10, 점 10을 순서를 바꿔서 10을 먼저 발음합니다. 10점이 되겠죠. 정확한 필수는 점을 먼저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씁니다. 정확하게 쓸 때는. 그렇지만 한자 혁신에서는 기억을 위해서 10을 먼저 씁니다. 10점. 10점 만점에 10점이면 대단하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점이 등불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등불, 등잔불, 호롱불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체가 등불, 등잔불, 호롱불. 그래서 등불을 한 글자로 줄여서 강하게 등 하지 말고 등 이렇게 기억하시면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한자 혁신에서는 1급 3500자를 진행 중에 있죠. 3500자 안에는 말두가 들어가 있는, 즉 한자 혁신에서 말하는 등불, 등, 등이 있는 한자는 총 7개밖에 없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두를 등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등불 또는 등잔, 불빛. 그러면 기억해 보겠습니다. 등은 한 마리입니다. 등은 한 마리입니다. 쌀 한 말 주고 산 등잔, 등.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등잔, 등불, 호롱불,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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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두. 등, 등, 말두. 등, 등, 말두. 등잔, 등불, 말두. 그러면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사획입니다. 등, 등, 말두. 감사합니다.